때문에 가격은 이제 좀 저렴하시다는 거 연락 주시면 내려가실 수 있도록. 오늘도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보고 너무나 감사합니다. 네, 오늘은 이제 검은 색깔의 좋은 차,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갖고 왔습니다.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요. 언제든지 이 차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희 또 연락 주시면 어, 어느 누구보다 저렴하게 드릴 수 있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차 간단한 개요를 한번 해드릴게요. K7 프리미어 이 점 오 GDi 하고 노블레스 모델입니다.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식이고요. 최초 등록이 이제 뭐 이 년 조금 넘은 차량입니다. 키로수가 워낙에 짧아요. 이만 팔천. 이제 조금 이따가 영상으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완전, 완전 무사고 차량, 이거에 별도로 이제 휘발유 차량입니다. 가솔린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것 때는 전혀 무리 없으시고 연비 상태 최고 유리한 거, 어, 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뒤에서 보면 외관서부터 실내까지 정확하게 더 많은 곳을 보여드리는 노력하겠습니다. 네, 정면에서 보이시는 이제 모습이고요. 앞에 센서도 다 있으시고 여기 보시면 우와, 옵션이 아주 그냥 장난이 아닙니다. 보시면은 이제 라이트, 네, 본넷도 상태 굉장히 좋으시고요. 음, 타이어 상태나 이런 것도 뭐 깔끔하시고, 어, 백밀러, 룸밀러 이런 거 보셔도 굉장히 깔끔하시고요. 보시면 아, 타이어 상태나 이거 주유부나 이런 모습까지도 와, 비치는 게 멋있습니다. 예, 조수석에서 보신 모습이고요. 어, 차가 워낙에 뭐 대형차급이라 차체도 워낙에 크고 넓고 좋습니다. 타이어 상태나 이런 거 다 확인되시고요. 어, 와이퍼, 와이퍼도 굉장히 좋은 거 확인되시고, 블랙박스하고 이제 오토 와이퍼 다 확인되시고요. 아, 룸밀러 보시고 이제 측면에서 보이는 상태 굉장히 좋으시고요. 타이어 상태나 이런 거 보시고, 뒤에 후렌다 아치도 굉장히 깔끔한 거 확인되십니다. 네, 뒤에서 본 모습이시고요. 보시면 뭐 괜히 인기 있는 모델은 아닌 것 같습니다. <laughs> 차가 이쁘네요. 케이 세븐이시고, 네, 보시면 이제 후방 카메라가 보시고, 네, 뒤에서 아, 썬팅이나 이런 게 굉장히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. 어, 천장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거 확인되시고요. 네, 트렁크 한번, 네, 전동 트렁크 있는 거 옵션 굉장히 뭐 깔끔했는 거, 뭐 트렁크가 워낙에 넓어서요. 여기 보시면 네, 차 상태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죠. 전동 여기 보시면 이제 전동 이런 거 보이시고 버튼 다 보이시고요. 아, 차 상태 이렇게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는 거 확인되십니다. 닫아보도록 할게요.
전방에서 보이시는 시야인데요, 굉장히 좋습니다. 여기 보시면 깔끔하게도 굉장히 깔끔하고요. 아, 시야가 뭐 K seven 인기 좋죠. 아, 이렇게 시동을 걸어 봤고요. 여기 보시면 키로수 이만 팔천이백칠십삼 킬로미터 이거 확인되시고요. 아, 이게 중고차의 고질병이죠. 기름이 항상 없다는 거. <laughs> 네, 그거는 좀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뭐 전반적인 상태가 뭐 옵션이 워낙에 많아서요. 뭐 통풍 시트, 열선에 뭐 없는 게 없을 정도로 잘 보이시고요. 네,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보이시고, 네, 카메라 상태 굉장히 좋은 거 확인되십니다. 예, 이렇게 보시면 이제 운전석에서 보시는 부분인데요. 뭐 그릴이나 이런 거는 뭐 사용감 없이 좀 거의 없어요. 굉장히 너무나 깨끗해 가지고요. 메모리 시트 요거 일 번, 이 번 다 돼 있으시고요. 어, 옵션 상태 확인되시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주유구 버튼이라든가 이런 거 있는 거 확인되시고, 핸들도 이제 전동으로 되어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. 음, 전동 시트, 가죽 시트 상태 굉장히 좋은 거, 까지거나 뭐 흔적 이런 거 없는 거 확인되십니다. 예, 운전석 뒤에 조수석 계신데요. 옵션이 좀 많다는 게 또 이런 거, <laughs> 옵션 많은 차들 이렇게 커버가 또 있으시니까요. 아, 상태는 굉장히 좋은 거 확인되십니다. 어, 매트 자체도 이렇게 다 해가지고요. 먼지 없이 잘 깔끔하게 돼 있으시고요. 이 상태로 마찬가지시고요. 가죽 상태 굉장히 깔끔한 거 확인되십니다. 예, 보시면 이제 조수석 쪽에 이렇게 보고 계신데요. 뭐 가죽 상태나 이런 거 옵션 상태 워낙에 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. 옵션 상태도 여기 보시면 이제 전동 시트, 자, 가죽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관리 잘 돼 있으시고요. 음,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옵션 상태는 이런 거, 자, 시대에 맞게끔 굉장히 이쁜 거 확인되십니다. 예, 여기 보시면은 이제 옵션 상태 굉장히 깔끔하신 거 확인되시고요. 가죽 상태라든가 이런 거 관리 상태 또 잘 됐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커버 요거 잘, 요 블랙박스가 보시면 모르겠는데 안쪽에 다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손, 또 사용한 적이 없으면 뒤에는 거의 안 타신 것 같습니다. 하이패스나 이런 거는 이제 카드만 꽂게끔 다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여기 보시면 측면 상태 보여드리면 뭐 먼지가 있거나 이런 건 전혀 없는 거 확인되십니다. 요 대형차에서 꼭 말씀드린 요거 보조석 버튼, 이거 전동 버튼인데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. 좋습니다, 이거. 예, 엔진 상태나 그 엔진룸 컨디션 좀 보여드리는데요. 뭐 이렇게 먼지가 있거나 뭐 이렇게 보시면 안쪽까지 이렇게 다 보여드리면 관리 상태 굉장히 좋은 거 확인되세요. 어, 엔진룸 이렇게 깨끗한 것도 확인되시고요.
그리고 이제 엔진 커버 이런 상태도 컨디션 굉장히 좋은 거 확인되십니다. 관리 상태 굉장히 잘 돼 있으시고요. K7 차량 이렇게 영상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여드리겠, 보여드렸습니다. 아, 요 차, 이제 요거 이제 제가 말 끝나면 이제 성능, 그러니까 이, 이 차량이 무사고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성능 점검표 있으니까 또 보시고요. 어, 이 차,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직접 이렇게 하는 차이기 때문에 가격은 이제 좀 저렴하시다는 거, 연락 주시면 내려가실 수 있도록, 아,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뭐 이 상태, 뭐 차량 상태 워낙에 컨디션 좋으니까요. 뭐 궁금하신 건 언제든지 전화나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까지 저희 K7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